여러분들의 시간을 열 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경매유이사입니다. 오늘 물건은 예전 금포였었던 김포 아파트 역세권 물건이 지금 이억대까지 떨어져 있어서 제가 추천 물건으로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이 물건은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십칠 층입니다. 하지만 이 층수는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이따가 단지 정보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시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이런 부분도 같이 알아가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감정가는 오억 칠천에서 지금 두 번 유찰돼서 이억 칠천구백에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고요. 건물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삼십삼 평형 아파트 물건입니다. 층수는 총 십팔 층이고요. 십팔 층 중에 십칠 층이니까 층수는 괜찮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보존 연식은 이천구 년식으로 완전히 구축도 아니고 준신축도 아닌 그냥 어느 정도 깔끔한 아파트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사진을 한번 볼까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평범한 정도다라고 보여지고요. 대신에 이천구 년식인데 여기 위에 주차장이 없고 다 도보로 깔려 있다라고 확인이 되죠. 그리고 뭐 별다른 특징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맨 끝에 물건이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구조는 지금 잘 안 보이니까 단지 정보에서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단지 정보를 볼 텐데요. 세대수는 오백칠십사 세대로 세대수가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일일대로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하겠다라고 생각도 많이 드는 주차 대수네요. 그리고 이렇게 타입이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경매 물건은 A타입입니다. A타입에서 쓰리 베이, 포 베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쓰리 베이가 조금 더 맞겠죠? 쓰리 베이 구조에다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계단식의 평범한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아까 전에 제가 십팔 층 중에 십칠 층, 십칠 층인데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요겁니다. 이게 아까 십팔 층 중에 십칠 층이라고 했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여기 삼백이 동이거든요. 십팔 층은 최대 층수를 나타냅니다. 최대 층수요. 그러면은 경매 물건은 다행히도 여기 위에 십팔 층이 있어서 탑층은 아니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 탑층에 해당되죠. 그럼 이게 같은 십칠 층이라도 위에 십팔 층, 십구 층이 있는 십칠 층과 십칠 층이 탑층인 아파트 물건의 시세 차이는 어느 정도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가격이 비싸질수록 그 차이도 커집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위에가 없는 탑층인 물건이었다면 수요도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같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 물건 중에 총 층수 대비해가지고 실제로 내게 탑층인지 탑층이 아닌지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단지 정보를 한번 확인을 해봤다면 이제 입지 분석을 한번 해볼 시간입니다. 경매 물건은 이쪽 아파트 단지예요.
그러면 쭉 축소를 해보면은 여기 앞에 이 아파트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바로 앞에 장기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김포 골드선입니다. 그리고 이쪽 근처로 다양한 학군들이 있는데요. 여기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초등학교가 있고 여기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은 초등학교, 여기 고등학교, 이쪽은 중학교로 정말 다양한 학군이 위치하고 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이쪽도 갈만은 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초등학교가 두 개 있으니까 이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시겠죠. 어찌되었든 학군은 풍부하게 위치하고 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이쪽에 고려병원, 종합병원이 위치하고 있고 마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걸어서는 가기 어렵지만 차로 한 오 분 정도면은 롯데마트, 대형마트를 이용할 수 있겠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메인 상권 쪽인데요. 은행이 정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웬만한 일 군 은행, 이 군 은행은 다 몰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양하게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관공서인데요. 이쪽 아파트 물건 기준으로 여기 우체국과 세무서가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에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약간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도보로 충분히 다 이동할 수 있는 거리들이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입지 총평을 하자면은 입지 자체가 무척이나 좋은 입지에 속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지옥철이긴 하지만 나름 서울 접근성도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인프라가 무엇보다 무척이나 쾌적하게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실거주하기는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후 시세 상승 여력은 보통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시세 파악인데요. 경매 물건과 비슷한 평수의 물건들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물건 중에서 C타입은 거래된 내역이 확인이 안 되고요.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억 오천칠백, 사억 중반대로 확인이 되고 사월 달에 거래가 딱 한 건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A타입 같은 경우에는 경매 물건과 똑같은 타입이죠. 그래서 이 물건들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오월, 사월, 유월 거래가 상당히 잘 되고 있고요. 삼월, 일월부터 해서 올해 거래가 꽤 많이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시세를 한번 보시면은 일월 달에 사 점 일구억 팔 층이 거래가 되었었고요. 그리고 십칠 층이 사 점 삼오억, 그리고 최근에 거래가 된 게 삼억 후반 정도도 확인이 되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삼억 구천 찍혀 있는 게 있죠. 그리고 사억 삼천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의 수요와 시세 파악을 조금 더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이게 같은 달에 비슷한 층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천만 원이 차이가 나는 게 무슨 사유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급매가로 나간 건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호가를 보고 시세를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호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층이 사 점 일오억이 나와 있고요. 십 층 같은 경우에 사 점 이오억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면은 삼 층이 다시 사 점 이오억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부터 사 점 삼억으로 시작되는 게 확인이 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삼 점 구억보다는 사억 초반 정도로 시세를 잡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의 시세를 사 점 이억 정도로 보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삼 점 구억에 대한 확인은 반드시 부동산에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럼 시세를 사 점 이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경매 물건의 최저가는 이 점 팔억 정도죠. 그럼 시세 차이가 지금 최소 일 점 사억 정도 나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입찰 들어갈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제 이 물건이 안전해야지 입찰을 들어가시겠죠. 그래서 다음으로는 권리 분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 분석의 첫 번째로는 역시나 등기부 등본으로 확인할 거고요. 등기부 등본 요약본으로 요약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본을 보시면은 권리가 조금 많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권리가 얼마나 많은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권리의 종류가 말소기준권리 후보군에 속하는 권리인지 아닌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말소기준권리 후보군 일곱 가지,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경매개시결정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 이렇게 일곱 가지 권리가 말소기준권리 후보군들이고요. 일곱 가지 권리는 전부 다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외사항도 있는데 예외사항은 제가 나중에 사례가 나오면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이 물건을 위주로 한번 보시면은 갑구에서는 지금 가압류, 강제경매, 압류 이렇게 세 가지 종류만 있고요. 밑에 을구를 내려가서 보시면은 근저당권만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소기준권리 후보군 일곱 가지 전부 다 속하는 권리의 종류들이죠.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일단 없고요. 말소기준권리를 한번 판단해 보시면은 말소기준권리는 여기서 가장 빨리 접수된 게 말소기준권리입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가압류 십구 년도고 이거는 근저당권 십오 년도 유월 이십사일이니까 이게 말소기준권리가 되고 말소기준권리를 포함해서 모든 권리는 다 소멸이 됩니다. 등기부등본상 낙찰자에게 안전하다, 인수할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으로는 매각물건명세서를 한번 보실 텐데요. 매각물건명세서의 특이사항에 있는 밑에 세 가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 특별 매각 조건으로 최저매각가액의 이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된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최저가가 사억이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사억의 이십 퍼센트인 팔천만 원을 보증금으로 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 물건의 최저가액은 얼마죠? 최저가액은 이억 칠천구백만 원이고요. 이거의 이십 퍼센트인 오천오백팔십육만 원을 보증금으로 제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을 제출하면 아예 경매에 참여할 수 없게 되니까 그런 부분을 주의사항으로 달아놓은 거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 이외에는 따로 주의할 사항은 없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임차인분을 한번 볼 텐데요. 지금 말소기준 권리가 십오 년도 유월 이십사일이었고요. 전입신고는 십육 년도죠. 그럼 비교해보면 누가 더 빠르죠? 말소기준 권리가 더 빠르죠. 그럼 이분은 후순위 임차인으로 낙찰자 인수사항이 아닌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리분석상 낙찰자 인수사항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다만 주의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도 꼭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보시면은 관리비가 사백육십만 원 밀려 있답니다. 유월 십이일 현재니까 지금 거의 비슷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비 체크 반드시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관리비는 대략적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 미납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입찰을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당연히 그 금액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입찰 금액에서 오백만 원을 제외하고 입찰가를 산정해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시세를 사 점 이억으로 보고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만약에 부동산 중개사분들한테 전화했었을 때 이거 사억밖에 안 돼요 라고 하면은 입찰가를 말씀드린 금액에서 그만큼 낮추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는 기존에 삼 점 구억이 거래가 됐는데 이 부분이 지금 정확하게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만 사 점 삼억에도 거래가 된 부분이 있고 호가는 사 점 이오억부터 시작되는 것을 봤을 때 사억 이천으로 말씀드린다는 건 다시 한번 참고해 말씀을 드리고요. 사억 이천 기준으로 봤을 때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는요, 삼억 팔천 초반입니다. 그것도 삼억 팔천 백, 이백 이 정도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은 관리비 미납 금액도 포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 산정해서 같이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관심 있으시다면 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날 부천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찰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물건은 실거주자분이나 아니면 단기 투자하실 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